콜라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타이어를 교체하고 있는 친구의 발 앞에 갑자기 떨어진 총알. 조그만한 휴대폰도 간단히 맞춰버리는 저격수. 저격수로부터 살아남기 위한 그들의 처절한 생존기. 영화 다운레인지 리뷰 시작합니다. 여행을 가던 차량의 타이어가 터지면서 영화의 시작을 알립니다. 황급히 차량을 갓길에 세우고 수리센터에 전화를 해보려 하지만 전화가 터지지 않습니다.
We be taking our chances.
Hold on a second.
길 한복판에는 누군가의 죽음을 추모하는 듯 꽃과 액자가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타이어를 교체하는 친구 앞에 총알이 떨어져 있고 잠시 후 타이어를 교체하던 친구는 피투성이가 된 채 총에 맞아 있고 확인하러 나온 여자도 총에 맞아 사망하게 됩니다.
Here before you know it.
총알이 어디서 날라오는지도 모르는 상황. 황급히 숨는 친구들. 친구들은 모두 패닉에 빠지게 되고
In case we get some.
셀카봉을 이용해 전화가 터지는 위치를 찾아 전화를 걸려 하는 순간
Dial 911!
차에 기어를 중립으로 이동시켜 전화가 터지는 곳까지 차를 이동시키려 합니다. 동시에 저격수가 위치한 곳을 찾아내기 위해 휴대폰으로 녹화까지 합니다. 그렇게 시도를 하지만 차키만 꽂고 동영상으로 저격수의 위치만 알아내는 데까지 성공합니다. 저격수는 길리슈트를 입고 나무 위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공구함을 방패 삼아 다시 기어를 중립으로 놓기를 시도합니다. 그렇게 기어를 중립으로 놓는 데는 성공했지만 총알을 한 발 더 맞게 되고 무거운 차는 계속 흘러가고 차에서 혼자 떨어져 나가기까지. 그렇게 차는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멈춰버리고
Reloading! He's reloading!
다른 친구는 다리에 총을 맞기까지 잃은 게 더 많은 작전이었습니다.
그렇게 무더운 사막에서 어렵게 어렵게 물을 공수하며 버티고 있던 도중 자동차가 지나간다며 무식하게 뛰어나갔다가 저격수에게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지나가던 일가족도 저격수에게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경찰에 신고를 하던 도중 폭발로 인해 지나가던 가족도 그렇게 모두 사망하게 됐습니다.
You can't see through it.
남은 두 친구들은 차에 일부러 불을 내고 연기가 나는 틈을 이용해 도망가자고 작전을 짜고 불을 지피자 다행히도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무방비 상태로 있던 경찰들은 그대로 저격수에게 사격을 당하고
Listen here, asshole.
경찰들이 당하고 있는 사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며 영화를 보는 내내 답답함을 안겨주었던 조디를 두고 친구는 혼자 도망을 가게 됩니다. 물론 예상하셨겠지만 저격수에게 살해를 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혼자 남은 조디는 경찰들에게 용기를 내어 달려가고 경찰들은 대응 사격을 실시하지만
You good? 11 o'clock. Right.
한 발도 맞추지 못하고 오히려 화난 저격수에게 한 발 한 발 당하고 맙니다. 결국 혼자 남은 조디는 경찰차를 이용해 저격수가 있는 나무를 들이받게 되고 저격수가 떨어뜨린 총을 이용해 저격수를 수차례 사격하게 되고 마침내 살인범을 살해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총을 거꾸로 들고 개머리판으로 내려치던 조디는 결국 자신에게 겨누어져 있던 총에 죽게 되며 영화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영화는 2017년에 개봉한 기타무라 류헤이 감독의 다운 레인지였습니다. 한 줄 평입니다. 다소 정신이 없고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았던 조디는 마지막까지 살아남았지만 반전의 반전으로 자신에게 겨눠진 총으로 인해 죽게 되며 영화에서 결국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게 됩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어느 정도 결말이 예상이 된 이 영화는 딱 킬링 타임용으로 적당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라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